다 바꾼다는 게 아니라 있는 사진 그대로 두되 선생님이 말하시는 스피치의 글은 조금만 줄여서 피티에 넣는다는 거니까 너무 거부감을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.
이상 정이 넘치고 행복한 공동육아 프로그램 이재근이었습니다.
굉장히 연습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음,
선생님 그 털면 덮으시고 멋있게 어, 탤런트처럼 <laughs> 잘생기셨잖아요. 제가 농담이 아니라 화면에서 굉장히 인상이 강하게 와닿거든요. 그런 것처럼 이제 전달하는데 조금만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,
뭐 짬짬이 틈 내서 준비를 했는데 뭐 모르겠습니다. 나름 만족을 하고 있는데 잘 준비해서 좋은 성과 있- 있었으면 합니다.
저는 명확하게 잘 들려서 좋았는데, 근데 여기 중간에 그 추이, 추운 방안을 들어갔을 때 그 부분 할 때 너무 긴장해서 딱딱하게 먹어요. 그 부분 부드럽게 연결할 수 있도록, 만약에 원고가 생각이 안 나면 내가 했던 작업 과정을 그냥 쭉 설명하듯이 얘기를 해요. 친구한테나 교장 선생님한테 오늘 저희 작업실에 가서 이러이러한 걸 했어요 라고 설명하듯이.
처음에는 이 발표 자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요. 이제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남은 일주일 남았는데 일주일 동안 이 발표를 다 외우고 연습하는데 정말 어려움이 많은데 열심히 하겠습니다.
측면에서 하긴 조금 어려워요. 그러니까 요거는 좀 빼고 좀 볼 수 있게.
저는 그동안 준비를 하면서 좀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. 이제 녹내장이 재발해서 준비를 많이 못했지만 우리 학생들이 그동안 십팔 년 동안 동아리 활동을 많이 한 게 있습니다. 제가 뭐 대표로 발표를 하지만 우리 학생들이 그동안 봉사활동과 환경탐사 활동 내용들을 잘 제가 엮어서 오 분 동안 제가 발표를 잘 하겠습니다.
음, 근데 무대 가면 더 심해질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? 방법이 있습니까? 연습밖에 없어요.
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노래하는 부분에 융동이랄지 재미있는 그런 마지막으로 확 끌어당기는 그런 모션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잘 봤습니다.
사실 메리 오케스트라를 저는 하고 있지만 아마 우리 단원들도 그럴 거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게 굳이 막 자원봉사다 이런 생각을 하고 활동을 지속하고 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그냥 일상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니까 하는 거고, 이걸 했을 때 나도 너무 좋고 다른 사람들도 좋고 그냥 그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활동을 이어온 것처럼 아마 다른 누군가, 뭐 이 영상을 볼 다른 누군가도 내가 할 수 있는 일, 내가 하면 즐겁고 다른 사람과 함께 즐거울 수 있는 일, 그런 거를 하나씩 찾다 보면은 좀 더 의미 있는 활동들이 지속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.
여러분이 함께 붙여준 소중한 우리 아이와 엄마들에게, 아이들, 아이와 엄마들에게, 아, 죄송합니다. 한번 막히니까 이게 피피티 때문에 죄송합니다.
저는 울릉고등학교에서 온 이은주라고 합니다. 저는 그냥 열심히 봉사해서 했는데 기회가 생겨서 여기에서 발표도 하게 되었고 준비 과정은 조금 힘들었어요. 왜냐하면 새로운 것을 좀 발표해야 되고 누군가한테 나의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그 부분은 어려웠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좀 즐기면서 했던 것 같고 오늘은 일 번이라서 좀 많이 긴장도 되고 서툴고 대본도 숙지가 아직 잘 되지 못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즐기면서 내려오려고요.
기분이 좀 어떠세요?
조금 떨리는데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잘하신 거, 잘한 것 같아요?
아니요.
아, 잘했어요.
잘했어. 왜 그래.
기분이 어때요, 지금?
기분은 끝나서 좋아요.
지금 좋아요?
네.
너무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
소감.
소감은 이제 다 끝났고 이제 학교 면접만 한 두 개 정도만 보면 되니까 다 끝나서 너무 좋아요.
아, 잘했어요.
어, 감사합니다. 열심히, 열심히 했는데 생각대로 안 됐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습니다.
라는 문구였는데요.
응원들 왔는데 얼마나 좀 보기에 안타까웠겠죠? 그렇지만 열심히 했습니다. 창의껏 하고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조금 그 떨리지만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그동안 활동했던 모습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저는 감동이 없어요, 사실. <laughs> 가장 중요한데 오천만의 감동이 없어요.
아, 그러셨어요?
네.
네, 어, 좀
다음에는 감동을 뭐 만들어서 몇 년 후에는 다시 재도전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예.
저 큰 실수 없이 끝나서 너무 다행이고요. 어, 많은 <laughs> 얼핏 관객분들이 웃는 걸 봤는데 그걸로 <laughs> 만족합니다. 네.
된 것 같아요?
어, 그렇, 그렇죠. 앞으로 더 많이 연주를 할 거고 아무로, 아무래도 지하철역에서 연주하는 팀을 보면 메리 오케스트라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너무 편안합니다.
편안하시고 잘하신 것 같으세요?
네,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음, 충분히 전달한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좋은 결과 있길. 잘 된 것 같아요?
아, 많이 빼먹은 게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다 말하니까 속 시원한 것 같습니다, 진짜.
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.
아, 그래도 이렇게 발표했다는 것만으로 지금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미안하네. 잘하고 싶었는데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.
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지금 이제 뭐 큰 과제, 정말 큰 과제를 끝내서 많이 후련하고 마음이 정말 많이 편해졌고 이제 뭐 그냥 풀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서 이그나이트가 정말 이런 기회를 저에게 줬기 때문에 정말 감사합니다.
오분의 울림, 오천만의 감동, 이천십칠 자원봉사 이그나이트 V-Korea 영예의 대상입니다.
손을 놓지 말아요. 그리고 모두 다 함께 걸어요. 우린 행복합니다.